할렐루야. 4월 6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통일 찬송가 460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우리 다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합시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 열왕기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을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돌아보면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지만 정말 그것을 잊을 때가 참 많습니다. 이 시간 정말 주님 앞에 그 은혜를 생각하며 기억하며 감사와 감격으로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기도의 제단을 쌓아 올릴 수 있도록 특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고 듣는 가운데 있습니다. 말씀을 전한 종 주님께서 특별히 감화 감동시켜 주시고 듣는 자도 한 성령 안에서 함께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시작이 이 일 후에라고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오늘의 말씀은 두 편의 이야기 중에 뒤편, 2부라고 볼 수 있어요. 전편이 있고 후속편이 있는데 오늘의 말씀은 한 큰 이야기 가운데의 뒷부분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뒷부분과 앞부분의 얘기를 좀 별도로 생각하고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오늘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어떤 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가운데에 뒷부분의 얘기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일 후에라고 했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이야기를 살짝 우리가 언급을 해야 돼요. 그 이야기의 일부, 1편, 전편 어떤 이야기인지 잠시 한번 들어봅시다. 이스라엘에 우리 <clears throat> 아합 왕이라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악의 상징이고 참 그 당시에 많은 우상들을 섬겼던 대표적인 이세벨 그 아내와 함께 더불어 우상을 섬겼던 그런 왕이었어요. 그 왕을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세우십니다. 엘리야예요. 혜성같이 등장합니다. 정말 배경 설명이 없어요. 엘리야에 대한 배경 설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등장하자마자 한마디를 탁 던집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하고 딱 선포를 해버립니다. 난리가 났지요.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후에 정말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후에 아합 왕이 찾으러 다닐 걸 생각해서 숨깁니다. 그래서 우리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우리 엘리야 선지자를 숨기시고 거기는 시냇물을 통해서 마시고 또 불러주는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를 물어다 주셔서 그렇게 생명을 유지하면서 숨어 지내다가 기근이 심해지니까 시냇물이 다 말랐어요. 하나님께서 또 그래서 우리 엘리야 선지자를 또 어디로 보내시냐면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거기에 내가 과부를 준비했고 명하여서 너에게 떡을 주기로 내가 계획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셔서 엘리야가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역시나 엘리야는 성문 앞에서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 한 여인을 만납니다. 과부를 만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약속을 믿고 또 과부에게 나갑니다. 내게 물과 떡 한 덩이를 주십시오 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이 여인은 내게는 떡이 없다고 얘기하고 다만 내게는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이 전부라고 얘기하고 또 이것을 나뭇가지를 주는 이유가 이것을 통해서 불을 피워서 떡을 만들어서 나머지 이 조금 남아있는 가루 하나로 떡을 만들고 내 아들과 함께 먹고 죽음을 기다리겠다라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때에 엘리야는 그 과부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먼저 자신에게 떡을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너희를 위해서 떡을 만들라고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말한 대로 하면 비가 내리는 날까지 통에 가루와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을 것을 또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16절 오늘 말씀 바로 앞절에 이런 말이 있죠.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여기가 일부 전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하자면 대부분 이 이야기를 해요. 정말 은혜의 얘기 아닙니까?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했더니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구원해 주시는구나, 이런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성경을 전반적으로 봐서 우리가 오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인데 이 말씀도 우리가 봐야 돼요. 이 사르밧 과부 얘기는 바로 오늘 얘기가 진짜 우리 말하는 찐 이야기예요. 오늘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를 향한 어떤 계획과 하나님의 플랜이 다 들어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얘기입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체험했어요. 얼마나 얼마나 놀라울까요? 아무리 아무리 가루를 집어도 가루가 없어지지 않고, 아무리 기름 부어도 기름이 없어지지 않고, 그래서 정말 내 삶의 걱정과 근심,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그런 이적과 기적을 체험했어요. 너무 너무 감사하죠. 그러나 그런 기적도 잠시, 갑자기 큰 시련이 다가옵니다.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병에 걸려서 증상이 심해서 결국은 죽게 되었어요.
참 어떻게 보면 다 해요. 먹을 것도 풍족하고 이제는 다 해결됐다 싶었는데 문제가 또 하나 생깁니다. 우리 인생이 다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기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하나 딱 해결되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고, 이것만 하나님 해결해주면 저는 하나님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해결하면 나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러고 생각할지라도 산 넘어 산입니다. 하나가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가 또 생기고, 그거 해결하면 또 하나가 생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붙들고 있어서 그래요. 나는 너와 함께 교통하고 싶다. 너의 기도 소리가 듣고 싶다. 그런 목적이 항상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르밧 과부는 그걸 잘 모르지요. 사르밧 과부는 오늘 너무나 마음이 착잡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르밧 과부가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사람이길래 하나님께서 이 사르밧 과부에게 조명하는지 조금 봤으면 좋겠어요. 참 은혜가 될 겁니다. 사르밧 과부가 시련을 당해서 아들을 잃자마자 엘리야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요, 시련을 당하고 어려운 일 당할 때에 본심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잘 지내도요, 뭔가 일이 틀어지고 또 뭔가 어려움이 생기면 사람의 본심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사르밧 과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대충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르밧 과부가 아들이 죽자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하죠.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억울함은 알겠어요. 그리고 마음 상함도 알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사르밧 과부가 어떤 사람인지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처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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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펴봅시다. 처음에 하나님의 사람이여 라고 얘기해요. 이거를 우리가 믿음의 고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고, 하나님의 사람이요 라고 하는 게 그게 아닙니다. 비꼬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사람이요. 그렇게 가루도 메마르지 않고 기름도 안 나오게 하는 그런 하나님 사람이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결국은 떡과 빵과 기름이 있으면 뭐하냐, 내 아들이 죽었다, 그 얘기인 거예요. 하나님 사람이요, 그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 얘기인 거예요. 가루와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걸 경험하고 그걸 지금 먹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직면하고 있는 그 문제 하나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상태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로. 너무 너무 이 말씀을 히브리어로 이렇게 좀 해석하면 비슷한 문장이 많이 여기저기서 나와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전매 특허입니다. 한마디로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와가지고 왜 멀쩡히 노예로 살면 좀 어드래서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굶어 죽고 목말라 죽는 것보다 훨씬 낫지. 우리 이스라엘 백성의 불평의 전매 특허예요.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나는 도대체 하나님 사람이요. 그래요. 그렇게 능력 있는 하나님 성인 당신 그 사람이요. 왜 나를 선택해가지고, 왜 나를 선택해가지고 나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사람, 관계도 없고 애초에 당신과 상관도 없는 사람이요. 이방인이고 어떻게 보면 죄인인 과부인데 왜 나를 택해가지고 내 아들을 죽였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완전히 우리가 아는 사르밧 과부의 믿음은 없지요. 조금 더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얘기하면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오신 목적이 사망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계획은 사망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 예레미야 말씀 보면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계획이 있고 그것은 소망과 미래를 위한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분은, 이 여인은 하나님께서 내게 오시고 내게 재앙이 되고 사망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자세히 들어보면 어차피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들이에요. 한 줌 남은 거 먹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을 건져줬는데도 그걸 생각을 못해요. 그걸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오신 이유가 좀 드러나요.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라는 부분이 있는데 도대체 뭔 소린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엘리야가 기도할 때, 그 다음 기도할 때도 이렇게 얘기해요. 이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셨나이까. 한마디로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려서 아들을 걷어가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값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도대체 무슨 죄, 뭘 잘못했다는 건가요? 우리가 처음에 제가 말씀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과부에게 명하셨다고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가 오면 떡을 주라고 명했다. 그래서 확실하게 이 과부는 하나님께 다 전달을 받은 상황입니다. 말씀을 들은 상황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원어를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엘리야 선지자가 왔을 때 빵이 있느냐고 그랬을 때에 영어 성경에도 그렇지만 I do not have any bread. I don't have any bread. 나는 빵이 없음이라고 탁 덮어요.
그것이 뭐냐? 정말 조금 움이 남았는데 먼저는 빵을 만들어주기도 싫고 나는 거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을, 그 중심을 알고 엘리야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요. 걱정하지 말아라. 너의 빵을 빼앗으려 온 것이 아니고 너를 구원하려 왔다라고 하면서 안심을 시키고 그 다음에 자기의 떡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어서 순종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 불신의 마음이 있었던 거죠. 억지로 끌려가서 결국적으로는 그런 이적과 기적을 맛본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우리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함으로 순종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불신앙에 대한 것을 회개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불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임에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원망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이 여인의 말을 들으면 이래요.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 사람이요 당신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인 줄 아노라. 한마디로 그 전까지는 불신앙이었다라는 불신앙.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요, 말씀의 핵심은 어떻게 보면 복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구원코자 살리고자 모든 열정과 사랑을 쏟아 부었다라는 그 얘기예요. 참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불신앙하고 또 원망하고 나의 죄를 깨닫지도 못하는 그런 그녀를 끝까지 하나님께서 다가가셔서 오래 참으시고 구원하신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누가복음 4장 25절 26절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 동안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지금 이 사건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을 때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무슨 얘기냐면 이 모든 과정, 엘리야 거쳐오고 그릿 시내가 가고 정말 이곳까지 와서 사르밧 과부까지 온 그 모든 과정이 주인공이 엘리야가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주인공은 사르밧 과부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순종해서 정말 복종해서 정말 복을 받았다는 그런 얘기 아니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르밧 과부를 건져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지 않았던 그 과부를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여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 이야기를 조명해야 될 것은 그것이 우리하고 너무 닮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르밧 과부와 같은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렇잖아요. 죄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불순종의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그 이름과 생명의 떡을 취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현실의 문제만 닥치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은 사라지고 그 현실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 않냐는 거예요. 참 그렇다는, 저는 그 말씀이 이거 읽을 때마다 남 얘기가 아니다, 목사도 사르밧 과부와 똑같다라는 얘기밖에 생각이 안 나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본 자로서 너무나 많은 간증과 증거들로 우린 여기까지 왔어요. 코로나도 지냈어요. 그러나 현실의 문제가 닥치고 마치 사르밧 과부처럼 원망만 우리가 막 즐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많은 영혼들하고 많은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정말 원망의 목소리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의 큰 장점은 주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구원케 하지 않는 그 열정과 사랑도 있지만 우리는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배워야 할 게 있어요. 전 늘 회개합니다. 수많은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간증과 증거를 넘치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닥치는 환경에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나를 돌아보지 못하고 불신하는 내 모습을 회개하지 못할 때가 참 많고 오히려 원망할 때가 참 많아요. 저는 이럴 때에 이렇게 합니다. 항상 원망의 마음이 들걸랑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길. 내 현실에 정말 그전에 이전에 모든 하나님의 선하심의 맛보면 체험한 것 다 뒤로 하고 지금 현실 때문에 원망의 마음이 들 때 그때는 아, 내가 불신앙하고 있구나, 내가 불신하고 있구나, 그 마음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처음이에요.
항상 현실의 문제가 닥쳐서 풀리지 않은 문제 때문에 원망이 들을 때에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불신하는 마음이구나. 그래서 그 마음을 우리가 다스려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혹시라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계십니까? 자녀가 잘못되고 있어요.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는데 자녀가 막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번 주에는 자살 소동이 있었어요. 저 어떤 아이를 만났어요. 그 부모님은 얼마나 기도하시는지 몰라요. 근데 똑같아요. 원망을 해요, 원망을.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새벽에 울부짖고 가정을 세워달라고 믿음을 더 해달라고 아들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결국 주시는 것이 이것입니까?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빠하고 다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서 절대로 마귀한테 지지 마세요. 이 불신앙이 들어왔을 때에는 우리는 그런 마음이 들 때, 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약속에 지금까지 왔던, 정말 지금까지 지내왔던 모든 것이 은혜였고 은혜였노라 라고 고백하고 내 불신앙을 쫓아야 돼요. 정말 책망하고 내 나의 스스로 있는 불신앙을 책망하고 쫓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구원의 감격과 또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마음속에 먼저 내게 들어와 있는 불신앙, 악한 이 불신앙을 내어 쫓으시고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들어 정말 그 사르밧 과부 그렇게 끝까지 불신앙이었던 그녀를 주님께서 끝까지 끝까지 구원케 하신 것, 그 약속을 믿고 내게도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이구나. 내가 지금 봤을 때 현실이 이렇게 답답할지라도 내 마음은 불신앙하지 않으리라. 주님을 믿고 약속을 믿고 따르리라 라고 나아가시면 하나님 앞에 그 구원의 감격과 천국의 소망이 여러분께 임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혹시라도 답답한 문제들이 앞에 있고 현실이 그렇게 있다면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그 불신앙 마음을 다 걷어가시고 오히려 구원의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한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제껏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 여기까지 올 수가 없어요. 정말 그냥 통관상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주님이 얼마나 얼마나 저희를 지켜주시면 여기까지 왔습니까? 주변을 돌아보세요. 심지어 코로나 때문에 돌아가신 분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 가정을 지켜주시고 나를 여기까지 지켜주셨습니다. 그런 것을 따져봤을 때에는 그 어떠한 원망도 없습니다. 정말 불신앙하지 않고 주님 앞에 정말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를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만 기도합시다. 하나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와 감격을 잊은 채 내 현실의 문제로 주님을 원망하고 있습니까? 나의 마음의 불신앙을 먼저 회개하오니 제거하여 주시고 구원의 감격과 천국의 소망으로 다시금 새롭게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죽을 수밖에